안녕하세요. 키케이스 마스터 세곰입니다. 이번에 스매스에서 출시한 제품은 캐스퍼 스마트키 키케이스입니다. 캐스퍼 하면 유령 영화인 캐스퍼가 먼저 생각나지만 너무 식상한 듯해 소재를 고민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최근 뉴스에서 전 세계적으로 불닭볶음면의 인기에 대해 소식을 전해주고 있었습니다. 저는 매운 음식을 좋아하지만 매운 음식을 잘 못 먹기 때문에 그동안 불닭볶음면을 애써 외면하고 있었습니다. 언제부턴가 한국에는 경차는 점점 줄어들고 그 인기도 시들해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일본은 정말 다양한 경차가 있고 경차를 위한 다양한 애프터마켓용 제품이 있는 게 너무 부러웠습니다. 그래서 한국의 경차도 일본처럼 좀 더 다양한 차종과 디자인이 출시되어 불닭볶음면처럼 세계적으로 유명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불닭볶음면 패키지로 키케이스를 제작하는 것으로 선택했습니다. 조만간 몇 가지 이유로 현재 제작하고 있는 nameplate는 단종되고 새로운 디자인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. 그 새로운 디자인에 호치와 불닭 글씨를 넣어 액세서리로 함께 제작합니다. 불닭볶음면 컵라면의 뚜껑 패키지가 늘어나는 성질이 전혀 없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있는 가죽 중 가장 소프트한 스페인 소가죽을 사용합니다. 캐스퍼 키케이스는 제작을 위한 치공구가 모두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차 재단은 목형 칼을 이용해 재단을 진행합니다.
엣지코트 건조가 끝나고 나면 캐스퍼 불닭볶음면 키케이스 완성입니다.
저는 다른 제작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세곰이었습니다.